다리가 왜 사라졌지? 왜 난쟁이가 됐어? 아니, 타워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안돼, 가까이 오지 마. 뭐야.
사망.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타워 오브 헬에 폭탄이 생긴 거 아세요? 폭탄이 생겼습니다. VIP 서버에서만 불러올 수 있는 건데요. 네, 채팅창에다가 GIVEGEAR 그 띄우고 BOMB 글자를 입력하시면 짜잔 하고 이렇게 폭탄이 생깁니다. 이 폭탄은 여러 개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폭탄을 소환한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빵! 아, 빵신 죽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폭탄이 터지게 되고요. 이 폭탄의 타이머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에 T를 누르게 되면 1분씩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G키를 누르게 되면 1분씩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R을 누르게 되면 10초씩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F를 누르게 되면 10초씩 감소를 합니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시간을 타이머 설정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타이머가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타이머가 작동을 하는 동안에는 이 폭탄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을 할 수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폭탄 던지기 놀이도 할 수 있죠. 안돼, 안돼, 이 폭탄 누구한테 넘기지? 빵빠라빵빵. 네, 그리고 또 아주 재미난 버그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다리가 없어요. 난쟁이가 됐어. 도대체 우리 친구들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laughs> 아, 이거는 이제 폭탄을 이용해서 다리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 사다리에 올라가 있는 친구들한테 폭탄을 터뜨리는 거예요. 자, 간격을 잘 조절해서 폭탄을 터뜨리면 다리만 이렇게 없앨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폭탄 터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없어졌다.
다리 없어진 친구.
아, 저 없어졌어요.
자, 좋아 좋아. 그러면 다리 없어진 친구는 이쪽으로 모이세요. 자, 또씨님과 빵보님은 다리가 아예 없어졌고요. 지우님은 다리가 하나만 없어졌어요. 네, 외다리가 됐습니다. 외다리. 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없앨 수 있는 그런 버그입니다.
머리 없애보고 싶다.
오, 머리!
머리? <laughs>
머리도 없앨 수 있겠네요. 자, 이학하님 사다리 위로 올라오세요. 자, 빵신이 위에서 폭탄을 터뜨리겠습니다. 자, 터뜨립니다. 하나, 둘, 셋.
빵신님은
가영님 머리 없어졌다.
머리 없어졌어요? 누구?
가영님 모자 날아갔어, 모자.
가영님 모자 날라왔어.
자, 가영님이 원래 산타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요. 네, 폭탄 터뜨려가지고 모자가 <laughs> 날라갔습니다. 아우, 대머리 돼가지고 춥겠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모두 준비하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내 모자 벗겨졌다.
나 사과 꼭지 없어. 빵신이 저 팔 없어졌어요, 팔.
오, 좋아, 좋아.
저 벗겨졌어요.
자, 신체가 없어진 사람 와보세요.
눈만 없어졌어요.
네, 이약하님, 팔, 한쪽 팔과 입에 물고 있던 사과가 없어졌네요. 자, 원래 모습 한번 볼게요. 원래 이렇게 사과를 물고 있었고, 아, 머리에 그 사과 꼭지도 있었네요. 네, 근데 싹 다 날라갔습니다. 자, 아주 재미난 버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폭탄 돌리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타이머 설정을 이용을 해서 서로한테 폭탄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폭탄 터진 사람은 탈락하게 되는 거죠. 자, 땡땡땡. 자, 시작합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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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이거는 구석에서 존버 타면 돼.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이거 누구한테 줘야 되지?
아, 왜 빵신이 저한테 와요?
아, 일로와, 빵부님 일로와요. 자, 자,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아, 안 된다. 가요.
아!
가요.
자, 탈락자는 올라가시고요.
다 거.
아, 이약하님 오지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10초. 9, 8, 7, 6, 5,
여기 있다.
아니!
4, 3, 2, 1.
오! 죽어라, 이겼다, 죽어라!
아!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뭐야, 뭐야, 뭐야.
빵신님 사망.
아! 아, 빵신 죽었어. 아, 되게 좋아하네. 아니, 나한테 주지 말래.
<laughs>
아니, 나는 아니라고 지금 탈락자라고 나는. 자, 경님과 또신님의 대결입니다. 자, 서로 주고받고 있는데 과연 마지막에 지금 폭탄 터질 사람이 누군지.
아유, 사장 vs 매니저.
5, 4, 3, 2, 1, 또!
경피 졌다! 경피 졌다!
아, 진짜. 오케이.
진짜 지네.
또신님 우승 소감. 야, 화면 가리지 말라고 빨리 나와, 다 나와 빨리. 자, 또신님 우승 소감 어때요?
5명.
그냥 재미있었어요.
뭘 또 그냥 재밌어. 엄청 재밌었잖아요. 자, 우승 상금은 자, 얼굴을 대문짝만하게 보여주기. 빵빠라빵빵빵. 폭탄 돌리기 게임 재밌었나요?
네.
네.
VIP 서버가 있는 친구들은 폭탄을 소환해서 친구들과 함께 놀면 아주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